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영상에서 여러 번 등장했지만 정작 주인공으로 다뤄본 적 없던 그 코인, 대망의 WRX 코인, 와저르엑스 코인입니다. 최근 와저르엑스 코인은 출시 이후 가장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코알라 와저르엑스 편 같이 확인하시죠. 토큰 백서를 통한 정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일반적인 내용들은 넘어가도록 하고 몇 가지 기능과 문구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스마트 토큰 펀드 에스티에프는 여러 자산이나 상품을 묶어서 운용하는 실제 펀드와 비슷한 기능으로 투자자 대신 WazirX 코인을 투자 및 운용하면서 다양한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성을 높이는 방식의 와저르엑스 핵심 투자 콘텐츠입니다. 보안 체계도 짚고 넘어가 보자면 바이낸스와 유사한 탄탄한 다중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multi-sign 지갑 시스템, 이중 인증 시스템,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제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오에스 버전, 웹 버전, 피씨 버전 등 거의 대부분의 플랫폼에서 거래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이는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거래소를 활용할 수 있겠네요. 바이낸스에 의해서 인수된 내용을 적어놓은 문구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백서에 별도로 명시해 놓은 것은 상당히 눈에 띄는군요. 또한 와저르엑스의 로드맵은 상당히 러프하게 적혀 있었는데요. 로드맵은 두 개의 phase로 나뉘는데 첫째 phase는 완료되었으며 현재는 둘째 phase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첫 번째 phase는 바이낸스와 견제를 연동하는 일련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의 WazirX 코인 거래 및 DeFi 창구 확보를 완료했다는 것이겠죠. 두 번째 phase는 외부 확장과 파트너십입니다. 인도 내외 시장에서의 확장, 그리고 다양한 앱, 다양한 프로젝트들과 파트너십을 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 속에 있는 것이겠죠. 그 밖에는 WazirX 코인 소각, 아이오, value 운영, 팀 등의 정보가 기입되어 있었네요. 자세한 사항은 와저르엑스 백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영문판 백서를 직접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확인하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서나 영상의 내용 중 궁금하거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내용도 편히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와저르엑스 코인은 인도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인 와저르엑스 거래소의 거래소 코인입니다. 바이낸스가 이 거래소를 인수하면서 본격적으로 관심받기 시작하였죠. 와저르엑스 코인의 최종적인 목표는 아마도 인도의 바이낸스 코인이 되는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와저르엑스 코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이낸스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먼저 바이낸스 코인의 성공 공식에 대해서 짚어봐야 합니다. 바이낸스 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기준으로 전세계 시총 사 위에 랭크되어 있는 가장 영향력 있는 코인 중에 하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은 어떻게 이렇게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기술적인 부분이 핵심인 타 코인들과는 달리 거래소 코인이 흥행하기 위한 조건은 조금 독특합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사용량, 활용도, 자금력이죠. 거래소 코인 비엔비의 성공 공식은 사용량, 활용도, 자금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로 대입하여 살펴본 와저르엑스 코인은 어떨까요? 먼저 첫 번째인 와저르엑스 코인의 사용량을 생각해 본다면 인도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작년 말 가입자 수 천이백만 명을 달성하면서 계속해서 확장을 진행하고는 있습니다만 이천이십삼 년 인도의 인구수가 십사억 명을 넘어간 것을 고려해 봤을 때는 아직 충분한 숫자는 아닙니다. 두 번째로 높은 활용도를 가지기 위해 여러 노력들을 기울이고는 있습니다만 아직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자체적으로 거래소에서 에스티에프와 같은 상품을 제공하기도 하고 바이낸스에서 launchpad와 DeFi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만 아직은 활용처가 모자란 게 현실이죠. 인도 정부가 작년부터 암호화폐 관련 규제와 세금을 제정하면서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워졌다는 내용은 이미 전 영상을 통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 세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듯 거래소 코인의 성공 요소 세 가지에 대해서 와저르엑스는 현재 부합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역대 최저점 수준인 팔십 원에서 백 원대 수준의 가격으로 추락 중인 와저르엑스 코인의 시세는 위에 세 가지를 온전히 충족시켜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듯 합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싼 가격에 투자를 하는 것도 가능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는 십사억 인구의 방대한 인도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반전과 바이낸스의 지원만 있다면 충분히 극복할 여지가 있는 것이 사실이죠.
오히려 낮은 가격은 더 큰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인도 암호화폐 역사의 레전드가 되며 성공 신화를 다시금 쓸지 이대로 추락 끝에 사라질지는 누구도 모르는 일이지만요. 앞서 와저르엑스의 정보와 앞으로의 성공 가능성까지 살펴보았지만 어쩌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와저르엑스 씨이오 니샬 세티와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 자오 간의 소유권 분쟁일지도 모릅니다. 양측의 주장이 계속해서 엇갈리면서 논쟁이 이어지고 있으며 WazirX 코인 가격에 큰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WazirX 코인 메인 지갑과 소각 문제는 계속해서 시장의 잡음을 이어오고 있으며 일각에서는 바이낸스의 배신 또는 꼬리 자르기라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는 만큼 WazirX 코인 입장에서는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 암호화폐 시장을 제패할 코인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못지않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WazirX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작년부터 인도의 시장 상황과 바이낸스의 관계 모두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 지금 WazirX 코인에 대한 투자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겠습니다. 인도에서 전국적으로 방송되었던 와저르엑스의 짧은 광고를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쳐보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이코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an't decide.
Baby, इतने में तो बिटकॉइन खरीद लेते।
कहाँ?
Buy Bitcoin instantly at WazirX, India का बिटकॉइन एक्सचेंज।